오늘의 조식. 아는 맛이니까 괜찮았던 애들 위주로만 담아봤습니다.
지금 뭐 하세요?
저 FTA 문서를 만들고 있어요.
양식이 되게 허접하네요.
네, 이게 정해져 있는 게 없고 없어서 사람들이 그냥 만들어서 쓴대요.
개인이요?
네.
세상에나. 이거는 뭐 거기랑 여기랑 비슷비슷한 것 같고
너무 차가운 거 말고 이런 거 살까 그러면?
그래? 저 위풍당당한 발걸음을 보라.
거지 뭐.
그렇게 할까? 아, 양가에 굳이? 라파예트 샤넬 재도전.
있을 것 같아요. 아휴. 드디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이건 한국 가서 뜯을까 그냥?
그거?
이렇게 막 바리바리 포장이 돼 있어서.
그래 뭐.
여기는 터키 샌드위치.
맛있겠다.
Bon appétit.
1, 2층.
고풍 그 잡채인 엘리베이터. 이번엔 르 메종 르 구르메 관으로 갑니다. 라메종 르 구르메. 저희는 호텔 레스토랑을 가려다가 문을 닫아서 룸서비스를 시키기로 했어요. 근데 이제 밥에 술이 빠질 수 없으니 편의점에 술 사러 갑니다. 예쁘네. 에펠탑 바로 앞이 숙소라서 이런 게 좋네.
그러니까.
룸서비스 도착. 요건 크로크무슈고요. 요거는 포크 찹입니다.